예레미야 29장 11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라. 샬롬, 평안, 온전함, 완전한 회복이란 뜻입니다. 예레미야 시대는 희망이라는 단어를 입에 올리기 어려운 시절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샬롬이라는 단어를 말씀해 주십니다. 샬롬은 단순한 평안, 평온이 아닙니다. 산산이 흩어지고 마음이 아픈 이들에게 다시 제자리를 찾아갈 수 있도록 회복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절망처럼 보이는 오늘도 그분의 손에는 미래와 희망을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것입니다. 대강절 이 시간 그 희망을 다시 붙들고 회복하는 시간입니다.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대강절을 맞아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샬롬, 평안하고 온전하고 완전한 회복을 우리 모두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이 샬롬의 마음을 많은 이들과 나눌 수 있는 넉넉함도 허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